네, 2.3 합과 차의 곱의 전개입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딱 보자마자 벌써 모양이 제대로 안 좋네요. 자, 얘를 사실 마이너스를 꺼내준다고 생각하면 3이, 어? 아, 또, 그죠. 여기 문제 잘못 나왔습니다. 여기 x입니다, x. 3x 더하기 y, y 빼기 3x를 물어볼 것이다. 네, 아, 좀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그럼 사실은 y제곱 빼기 9x제곱이 돼서 2번이 될 것이다. 자, 2번입니다. 자, 전개를 좀 해보자는 거죠. 자, 앞에 거 빼기랑 더하기였네요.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 빼기 <coughs> 죄송합니다. 뒤에 거 제곱이 될 거라서요. large a는 9, b는 0, c는 마이너스 4가 될 것이다. 그러면은 답은 5가 되겠네요. 자, 3번입니다. 전개식과 같은 것은 보통 여기 마이너스 1 곱하고 마이너스 1 곱하는 기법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더하기 y. 여기 2번이네요. 2번. 넘어가겠습니다. 물론 전개를 다 해와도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봅니다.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하죠? 저번 시간이었죠. 그 마이너스를 제곱을 해준, 처리해주는 거 되게 좀 비슷한 어떤 기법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얘는 옳네요. 자, 얘 볼까요? 마이너스로 다 곱해줍시다. 그러면 4 빼기 x랑 4 더하기 x가 되니까요. 16 빼기 x제곱, 2번이 얘도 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해줄까요? 2a 빼기, 할 필요가 없겠네요. 사실 좀 마이너스 4a 제곱 더하기 25가 되겠네요. 아니면 사실 얘를 우리 교과서에 이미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기법 우리 설명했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처리해도 되고, 아니면은 합차 공식이죠. 우리 소위 하나는 똑같은 것들이 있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부호가 다른 것 두 개와 부호가 같은 것 두 개 있다. 다른 거는 마이너스 붙이고 제곱한다. 이런 것도 좀 생각했었죠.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해주고 싶습니다. 아, 마이너스 꺼내주고 싶네요. X에 한 마이너스 꺼내주면 x 더하기 y랑 x 빼기 y, 마이너스 x제곱 빼기 y제곱이니까요. 전개하면 y제곱 빼기 x제곱이 되겠다. 얘 맞네요. 딱 봐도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2번이 답입니다. 자, 다음을 전개하자. 마이너스 꺼내주고 싶죠. 사실 둘 다 x에 마이너스 1 붙어 있으니까 x 빼기 1, x 더하기 1이 궁금하다. x제곱 마이너스 1이겠다. 5번. 넘어가겠습니다.
6번인데요. 전개식과 같은 것은, 그럼 사실 이거 많이 한 거죠? 좀 처리해주고 싶다. 마이너스 a 빼기 b, 마이너스 a 더하기 b. 4번이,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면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빼기 2배에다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9a 제곱 빼기 b 제곱 마이너스 2b 제곱 더하기 2a 제곱 11a 제곱 빼기 3b 제곱이니까요. 두 개의 합은요, 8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마이너스 빼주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사실 그냥 바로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a제곱은 4니까 양수는 a는 2가 될 것이다. 많이 풀어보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을 겁니다. 제곱에 대한 게 주어졌다. 봐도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러면 9분의 4에다가 45를 곱해주고요. 25분의 9에다가 50을 곱해줍니다. 그럼 20 빼기 18 돼서요. 2가 되겠다. 자, 10번입니다. 다음을 계산하는데 가장 편리한 곱셈 공식은, 아, 편리하다. <laughs> 3번이 된데요. 좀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악물고 예를 들어서 난 1번이 너무 편리해요. 1번 너무 좋아요. 했을 때 뭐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발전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을 전개하자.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좀 불편하네요. 마이너스 꺼내줍시다. 마이너스 꺼내주면요. 3분의 x 빼기 5분의 y, 3분의 x 더하기 5분의 y. 그럼 이 마이너스 또 꺼내줍시다. Y 더하기 x, y 빼기 x가 될 것이다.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9분의 x제곱 빼기 25분의 y제곱 빼기 y제곱 빼기 x제곱. 그러면은 여기서 없을까요? 빼기 9분의 x제곱 더하기 25분의 y제곱이니까요. 9분의 8x제곱 빼기 25분의 24y제곱이 되겠죠. 4번입니다.
2번인데요. 자, 좌우 전개하면, 여기 전개하면 x제곱 빼기 9겠죠? 두 개 하면요. x 4제곱 빼기 81. 3번입니다. 어, 알맞은 수는 얘는 x제곱 빼기 1이고요. 두 개 곱하면 x 4제곱 빼기 1. 두 개 곱하면 x 8제곱 빼기 1. 좀 이렇게 어, 8이겠다. 좀 되겠어. 자, 4번인데요. 두 개 곱하면 x제곱 빼기 4, x 4제곱 빼기 16, x 8제곱 빼기 256이 되겠네요. 16의 제곱이니까 a는 8, b는 마이너스 256이다. A 빼기 b는 264가 되겠네요. 5번입니다. 5번 이제 사실 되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요. 왜 중요하냐면 이런 유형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실. 근데 이런 유형은 음, 처음에는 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한 번 이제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라는 거를 눈치를 채면은 그 다음부터 사실 풀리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예전에 풀어봤냐 안 풀어봤냐가 다 이 문제를 앞으로 풀 수 있냐 없냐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치는데 보겠습니다. 2 빼기 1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2의 제곱 빼기 1, 2의 4제곱 빼기 1, 2의 8제곱 빼기 1. 얘가 정답입니다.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물어볼 수 있다고요. 사실은 뭐 7 빼기 7 더하기 2, 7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7의 4제곱 더하기 2의 4제곱, 7의 8제곱 더하기 2의 8제곱을 구해보세요 하면은 여기 7 빼기 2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안 합니까? 근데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다음 그래서 내가 곱하기 7 빼기 2분의 1을 한 번 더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요. 여기 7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하면은 7의 4제곱 빼기 2의 4제곱, 어, 7의 16제곱 빼기 2의 16제곱. 그럼 5분의 7의 16 빼기 2의 16이 정답이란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 사실 2 빼기 1은 우리가 원래는 2 빼기 1분의 1도 해줘야 되는데 1이니까 어차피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양을 숨기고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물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유형들 되게 사실 지금 보니까 아 그렇구나 하지만 처음에 만났을 땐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한번 아, 이런 유형도 있구나라는 걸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에 2.4단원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